안녕하세요, Eden Garden입니다. 오늘은 꽃색이 일곱 번 변한다고 하여 칠변화라고 불리는 란타나라는 식물을 데려왔어요. 외목대 수형으로 키운 모습이 너무 예뻐서 한눈에 반해 데려왔는데요. 알고 보니 허브식물이어서 레몬향이 나는 향긋한 식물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란타나 분갈이와 삽목을 보여드리면서 외목대 만드는 법과 키우는 법에 대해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이 란타나들은 모두 인터넷에서 구매를 했는데요. 이 아이들은 모두 한 포트에 여러 개가 한 번에 심어져 있더라고요. 이렇게 와글와글 풍성하게 키워도 정말 예쁘지만 저는 외목대 수형을 원하기 때문에 한 줄기씩 나눠서 심어줄 거예요. 그리고 외목대로 키우지 않더라도 통풍이 잘 되어야 벌레가 생기지 않기 때문에 정리를 해주는 게 좋답니다. 그리고 이 화분들은 먼저 분갈이를 해주고 미리 조금 다듬어 본 아이들인데요. 하나는 외목대로 깔끔하게 정리가 되었지만 다른 하나는 애매하게 두 갈래로 나 있어서 그냥 심어주었어요. 외목대로 키우기 위해서는 어떤 란타나를 고르면 좋은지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란타나는 허브식물이지만 독성이 있는 식물이에요. 그래서 잎을 오래 만지게 되면 염증을 유발하니 장갑은 필수예요. 먼저 이 란타나는 네 개의 줄기가 한 번에 심어진 란타나예요. 모두 분리해서 하나하나씩 심어주도록 할게요. 하나하나 분리를 해주었더니 엄청 작아졌더라고요. 하지만 란타나는 성장 속도가 엄청 빠른 식물이에요. 일 년 동안 많으면 일 미터씩 자라기 때문에 조금만 기다려도 풍성하고 커다란 란타나를 볼 수 있답니다. 뿌리도 금방 자라기 때문에 분리를 해줄 때 너무 신경 써서 분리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리고 배송 중에 눌려서 꺾여버린 줄기들이 있더라고요. 이것만 살짝 정리를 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아직 멀쩡한 줄기는 다듬어서 삽목을 해줄 거예요.
이번에는 란타나의 키우는 환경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란타나의 원산지는 열대 아메리카예요. 그래서 더운 환경에 잘 적응을 하는 식물인데요. 그래서 십육 도에서부터 삼십 도의 높은 온도까지 버틸 수 있는 식물이기도 해요. 하지만 겨울에 실내 온도가 십 도 이하로 내려가게 되면 냉해를 입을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그리고 햇빛 요구량이 많은 식물이에요. 그래서 하루에 여섯 시간 이상 밝은 빛을 비춰주는 게 좋아요. 빛을 충분히 받지 못하면 웃자람이 오고 꽃색이 선명해지지 못한답니다. 란타나의 분갈이 흙은 배수가 잘 되고 약산성 흙이 가장 적절한 흙이에요. 그래서 저는 상토에 마사를 섞어서 란타나에게 가장 좋은 환경을 만들어 주었답니다. 저는 마사 삼 대 상토 칠의 비율로 섞어주었어요. 그리고 성장이 빨라서 얼마 안 가 뿌리가 화분을 가득 채우겠지만 아직은 화분이 많이 크기 때문에 펄라이트를 깔아주었어요. 그리고 란타나는 다른 관엽식물들보다 조금 더 물을 자주 주는데 이 때문에 과습이 올 수 있어서 통풍이 잘 되는 토분에 심어주었어요. 마감토로 마사를 올려주면 하나 완성! 이 아이는 뿌리에서 줄기가 꺾여서 자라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흙 위로 나와 있는 줄기가 일자로 예쁘게 서 있을 수 있게끔 기울여서 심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심어주면 외목대로 예쁘게 만들 수 있겠죠? 그리고 영상 초반에 란타나는 독성이 있어서 잎을 만질 때도 장갑을 끼고 만지는 게 좋다고 말을 했는데요. 그중 제일 독성이 강한 게 꽃이 지고 나오는 열매예요. 란타나의 열매에는 독성이 농축되어 있어 가장 위험한데요. 어린 아이들이나 반려동물들은 섭취 시 치명적일 수 있으니 정말 주의를 해주셔야 해요. 오래 만지는 것만으로도 피부에 좋지 않으니 꼭 주의해주세요. 다음으로는 외목대 수형을 잡아볼 건데요. 외목대로 키우지 않더라도 통풍이 잘 되게끔 만들어주는 게 좋으니 저렇게 밑으로 처져서 흙에 닿아있는 줄기들은 다듬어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외목대로 키우기에 가장 좋은 가지는 마디를 잘라 꺾꽂이를 한 줄기보다 생장점이 달려있는 상태로 삽목이 되어 자란 줄기가 가장 쉽고 예쁘게 외목대 수형을 잡을 수 있어요. 그 방법은 잠시 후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길게 뻗어야 할 가장 중심 줄기에 나와 있는 쓸데없는 곁가지들을 정리해 주었어요. 동그랗고 풍성한 수형을 생각하면서 머리 쪽의 길이를 적당히 잘라 다듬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자르고 나온 줄기들을 다듬어 삽목을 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줄기같이 위쪽에 생장점이 달려있는 상태에서 삽목을 해주어야 쉽고 빠르게 외목대 수형을 잡아가며 란타나를 키울 수 있답니다. 그리고 란타나는 잎이 달려있는 마디에 성장 세포들이 많이 뭉쳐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 마디 부분을 흙에 심어주면 좋은데요. 잎은 위쪽에 세네 장만 남겨두고 아래쪽은 정리를 해주시고 줄기 맨 밑쪽을 사선으로 잘라주면 삽수 완성이에요. 그리고 모든 식물의 삽목은 비료 성분이 들어있지 않은 흙을 사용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번 삽목은 예전에 분갈이를 해주고 나온 흙을 사용해줄 거예요. 흙에 물을 부어서 적셔주고 저는 루팅 파우더를 묻혀서 삽목을 해주었답니다. 그리고 재활용 흙을 사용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은 병들어 있지 않았던 건강했던 화분의 흙이었는지가 중요해요. 병들어 있던 화분의 흙이었다면 삽목도 실패할 확률이 크니 주의해주세요. 그리고 이 삽수들은 통풍이 잘 되는 반양지에 두고 흙이 마르지 않게 관리를 해주면 됩니다. 란타나는 높은 온도에서 잘 자라는 식물이면서 물을 많이 필요로 하는 식물인데요. 겉흙을 살펴보고 흙이 말라있을 때 물을 주면 됩니다. 물을 좋아하지만 겉흙이 마르지도 않았을 때 물을 주게 되면 물을 얼마나 줬는지 알 수 없게 되어 과습이 올 수도 있답니다.
오늘은 식물 초보분들도 쉽게 키울 수 있는 란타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물관리도 쉽고 병충해도 쉽게 오지 않아서 키우기가 정말 수월한 식물이랍니다. 성장 속도도 빨라서 키우는 맛이 있는 란타나 한번 키워보시는 건 어떠세요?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